기아타이거즈의 유망주 장재혁, 오키나와에서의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기아타이거즈의 유망주 장재혁 선수와 팀 동료들에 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장재혁 선수는 지난 일 일 일본 오키나와 킨스타디움에서 팀 훈련에 참가했습니다. 그는 이 일 삼성 라이온즈와의 연습 경기에 출전할 예정이며 오키나와에서의 첫 연습 경기를 앞두고 큰 기대감을 드러냈습니다. 장재혁 선수는 잘해야겠다는 마음뿐이고 보여주고 싶은 마음이 크다. 무엇인가 보여줘야 기회가 올 것이고 그 기회를 잡을 수 있다. 후회 없이 잘하려고 한다. 라고 소감을 전했습니다. 장재혁 선수는 경남고 출신으로 이천이십 케이비오 리그 신인 드래프트 이 차 육 라운드 오십육 순위로 기아에 입단했습니다. 고교 시절 최준용 선수와 함께 에이스 역할을 했던 그는 현재까지 일 군에서 네 경기를 소화한 유망한 선수입니다. 그는 프로에서 두각을 나타낸 절친 최준용 선수를 본받아왔으며 이천이십이 시즌 첫 일 군 무대를 밟을 때 최준용의 등번호인 십육 번을 선택하며 그와 같은 길을 가고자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지난해 등번호를 바꿔 육십오 번을 달았고 올해는 삼십팔 번을 선택했습니다. 새로운 등번호와 함께 자신의 스타일로 야구를 펼치겠다는 다짐을 했습니다. 기아는 장재혁 선수의 성장을 위해 많은 자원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지난 시즌 종료 후 동료 김민재 선수와 함께 호주 프로야구 리그 에이비엘 캔버라 캐벌리 팀에 파견되어 해외 경험을 쌓았습니다. 성적은 여섯 경기에서 칠과 삼분의 이 이닝, 팔 탈 삼진, 평균 자책점 이 점 삼오로 눈에 띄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그는 주자 유무와 관계없이 세트 포지션만 사용하며 자신의 투구 밸런스를 찾았고 캠프 동안 최고 시속 백사십육 킬로미터까지 구속을 끌어올리며 주목을 받았습니다. 장재혁 선수의 목표는 일 군에서 최소 이십 이닝을 던지는 것입니다. 신인왕이나 구원왕과 같은 큰 목표보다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한 걸음씩 나아가려 합니다. 그는 개인적인 목표는 일 군에서 이십 이닝 이상 던지는 것이다. 승리, 홀드, 세이브보다는 팬들에게 인상 깊은 투구를 하고 싶다. 라고 말했습니다. 홍원빈, 기아의 비밀 병기로 거듭날 수 있을까? 한편 기아 타이거즈의 또 다른 유망주 홍원빈 선수는 지난 연습 경기에서 일에서 일 동점 상황이던 팔 회 초 마운드에 올라 일과 삼분의 일 이닝 동안 일 탈 삼진 원 볼넷 이 실점, 비자책을 기록했습니다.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의 빠른 공을 던졌지만 그 어느 때보다 불안해 보였습니다. 기아티비에서 특별 해설을 맡은 양현종 선수는 홍원빈이 자신의 공을 던지지 못하고 아웃카운트를 잡는 데만 급급해하는 모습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홍원빈 선수는 육성 선수로 등번호는 일 번입니다. 오키나와가 그에게 전환점을 맞이할 수 있는 장소로 기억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삼성 라이온즈와 케이티 위즈와의 연습 경기 이와 삼 일, 그리고 팔 일에 시작되는 십 일간 경기가 홍원빈 선수에게 주어질 첫 번째 중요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조상우, 군복무 후 새로운 도전을 시작하다. 마지막으로 기아 타이거즈의 베테랑 투수 조상우 선수는 지난해 군복무 후 첫 시즌에 큰 기대를 모았으나 공이 전혀 원하는 대로 나가지 않았습니다. 시즌 초반에는 구속이 백오십 킬로미터를 넘지 못하는 일이 많았고 백사십 킬로미터대 초반이나 중반의 공이 더 흔했습니다. 그러나 조상우 선수는 변화구를 더 자주 사용하며 생존을 위한 필사적인 선택을 했습니다. 그는 변화구를 많이 던지다 보니 원래 던졌을 때보다는 변화구 제구가 확실히 좋아졌던 것 같다 라고 말했습니다. 조상우 선수는 올해 팀의 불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팀 성적에 기여할 것이라 기대되고 있습니다. 그는 우승은 꼭 이루고 싶다. 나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가 그렇겠지만 작년에도 우승한 팀이니까 나 때문에 안 되면 안 된다. 더 열심히 해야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 라고 각오를 밝혔습니다. 기아타이거즈 이천이십사 시즌을 향한 도전. 기아 타이거즈는 이천이십사 시즌을 위해 오키나와에서의 훈련에 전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장재혁, 홍원빈, 조상우 선수뿐만 아니라 팀 전체가 하나 되어 새로운 시즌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추가 내용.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시즌을 위해 많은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젊은 선수들에게 많은 기회를 주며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장재혁 선수는 이러한 팀의 전략 속에서 자신의 기회를 잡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는 팀이 나에게 기회를 주는 만큼 그 기회를 놓치지 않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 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홍원빈 선수는 이번 시즌이 자신에게 있어 매우 중요한 시즌이 될 것임을 강조했습니다. 그는 지난해에는 많은 시행착오를 겪었지만 이번 시즌에는 그 경험을 바탕으로 더 나은 모습을 보여주고 싶다 라고 말했습니다. 홍원빈 선수는 특히 투구 밸런스와 제구력을 개선하는 데 집중하고 있습니다. 조상우 선수는 팀의 리더로서 젊은 선수들을 이끌고 있습니다. 그는 팀의 젊은 선수들이 성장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나의 역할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조상우 선수는 또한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팀의 불펜을 강화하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기아 타이거즈는 이번 시즌을 통해 다시 한번 강팀으로 거듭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팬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스포츠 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